역대급 태풍 힌남노가 한국을 관통하면서 이래저래 많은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란 것이 아무리 대비를 잘한다고 해도 결국 인간이 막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하는 건 인간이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역할이죠. 이와 관련해 이번에 벌어진 집중호우와 태풍으로 인해 해외 커뮤니티 사이에서 화제가 된 한국의 시설이 하나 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한국에서 벌어진 자연재해 때문에 오히려 더 극찬을 받게 된 시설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지하철 스크린도어였습니다. 지난번 집중호우를 시작으로 이번 힌남노까지 한국에는 연이어 시간당 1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아무리 대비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지하시설의 경우 경이적인 호우에 침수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지하에 있는 대표 시설이 바로 지하철인데요. 다른 나라와 달리 한국의 경우 모든 지하철역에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처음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호텔보다 깔끔한 한국의 지하철역 시설에 놀라고, 두 번째로 모든 역에 설치되어 있는 스크린도어를 보고 놀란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한국의 스크린도어는 과거부터 외국인들이 매우 긍정적으로 봐왔던 시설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본래의 의도와는 다르게 침수된 지하철역에서 스크린도어가 댐 역할을 해 선로에 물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는 영상이 해외에 공개되면서 외국인들은 또다시 한국인들의 기술력을 극찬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8월 집중호우 당시 7호선 이수역이 침수된 적이 있는데요. 역은 완전히 물에 잠겼지만 놀랍게도 지하철은 정상적으로 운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스크린 도어가 선로까지 물이 들어오는 걸 완전히 차단해준 것이죠. 이로 인해 다행히 지하철은 해당 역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고 7호선이 완전히 마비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해당 영상을 보고 한국인들은 스크린 도어를 만들 때 호우나 태풍으로 인한 침수까지 계산해서 만든 거야. 그렇게 만들었다고 해도 진짜 저렇게 물 한 방울까지 다 막는 걸 보니 다시 한번 한국 지하철에 대한 신뢰가 생긴다 라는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한국 지하철역에 있는 스크린도어는 외국인들의 말처럼 침수 시 물을 막는 역할까지 고려해서 만들어진 것일까요? 사실 스크린도어 설치에 있어 물을 막는 목적은 전혀 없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번 호우 때 이와 같은 엄청난 힘을 보여준 이유는 바로 한국의 스크린도어는 상상 이상으로 강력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단 스크린도어의 가장 큰 목적은 승객의 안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역 승강장은 방심하는 사이 떨어질 수도 있고 역으로 들어오는 지하철은 생각 이상으로 매우 빠른 속도이기 때문에 각종 안타까운 사고들이 잊을만 하면 발생하곤 했었죠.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한국은 전 지하철역에 스크린도어 설치를 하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선로에 있는 수많은 먼지들이 지하철역으로 유입되는 것도 막아 시민들의 건강도 챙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단순히 가림막으로 보이는 스크린도어지만 그 내구성은 엄청난 수준으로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열차가 들어올 때 생기는 바람 때문이었죠. 일명 열차풍으로 불리는 이 바람은 순간적으로 초속 30-40m 이상으로 불어 이번 힌남노의 풍속과 맞먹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상철에 있는 스크린 도어의 경우 열차풍과 더불어 한여름과 한겨울에 혹독한 날씨까지 견뎌야 하니 매우 강한 내구성을 갖춰야 하는 것이죠. 조금만 부실하거나 약하게 만들면 열차풍에 유리가 몽땅 깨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강하게 만들다 보니 자연스레 엄청난 양의 물이 흘러들어와 지하철역이 침수됐을 때도 그 압력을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외국인들의 이런 반응이 조금 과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있어 스크린 도어는 너무나도 오랫동안 함께해온 일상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게 선진국이라고 자부하는 미국의 지하철만 보더라도 해외 네티즌들이 왜 이렇게 수출까지 요구하는 반응을 보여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난 1월 15일 뉴욕시 맨해튼의 타임스퀘어 역에서는 정신병을 앓는 홈리스가 중국계 여성을 밀어 목숨을 잃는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불과 일주일 후인 22일에도 맨해튼 남부의 23번가 역에서 한 남성이 누군가에 의해 열차 진입 시 떠밀려 선로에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지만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질 수 있었죠. 이처럼 뉴욕시 수도권 전철에는 아직도 매년 100건이 넘는 선로 추락 사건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불의의 사고로 추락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위에 언급된 것처럼 정신질환자들에 의한 떠밀기 범죄 역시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었죠. 사실 이런 선로 떠밀기 범죄나 사고는 한국처럼 스크린 도어만 있었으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27개 노선, 472개 역에 달하는 뉴욕의 지하철역 플랫폼에는 일부 시범역을 제외하고는 스크린 도어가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한국 수도권의 경우 331개 역에 모두 스크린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 것과는 매우 대조적이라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미국은 왜 한국처럼 할 수 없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낡은 지하철 체계로 인한 기술적인 어려움과 막대한 비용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뉴욕의 경우 지하철이 아주 오래되어 통행 서비스마다 차량 길이가 다르고 역과 플랫폼 크기, 곡선 비율 등이 모두 달라 통일성이 없습니다. 그로 인해 통일된 스크린 도어를 설치해도 도착한 열차의 문과 스크린 도어가 일치하지 않아 제작의 기술적인 어려움과 비용이 요구되는 것이죠. 유럽 역시 뉴욕보다는 낫지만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여행객에게 가장 중요한 이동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 지하철이 완벽한 한국으로 여행 오는 경우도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직접 겪어보고는 자신들의 나라에도 한국의 스크린 도어가 생기기를 바라기도 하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한국 지하철역 스크린 도어의 우수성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는지 모르겠는데 애초에 한국에서 스크린 도어를 만든 목적은 사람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야. 근데 워낙 튼튼하게 만들어서 바람이며 침수며 자연재해까지 막아버리고 있는 거지. 한국인들은 뭐 하나 만들면 제대로 만들어. 내가 한국 제품을 믿고 쓰는 이유다. 내가 산 한국 가전제품은 20년째 쓰고 있는데 고장이 안 나서 아직까지 쓰고 있어. 아마 중국에서 만든 스크린도어였다면 침수에 유리창이 깨지고 지하철 선로는 수영장이 됐을 겁니다. 스크린도어 설치는 진짜 부러운 일 중에 하나야. 인명피해뿐만 아니라 지하철에서 생길 모든 안전사고를 막아주고 있잖아. 돈을 줘서라도 한국이 전세계 스크린도어 설치를 맡아줬으면 좋겠다. 과연 다른 나라에 설치를 해도 한국처럼 튼튼하게 만들지는 모르겠네요. 부실공사가 판치고 있으니 말입니다. 제 생각도 비싸더라도 차라리 한국에서 수입해오는 것이 제일 현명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아마 거의 모든 역사에 스크린 도어를 설치한 나라는 한국이 최초이지 않을까 싶다. 우리나라는 이제야 수도권 일부 지역에 생긴 정도야. 물론 여기에 있는 스크린 도어가 한국처럼 침수도 버텨낼지는 의문이지만 말이야. 나는 한국에 산 지 오래되었는데 그동안 너무 한국에 익숙해져 있던 것 같아. 얼마 전 고향인 영국에 갔다가 지하철을 타고 한국의 지하철이 얼마나 쾌적하고 안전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 원래 잘 만든 작업물일수록 다른 곳에 내놔도 의외의 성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 한국의 스크린도어가 아주 적절한 예지. 한국의 스크린도어가 굉장히 쓸모있는 것을 느꼈을 테니 앞으로 더 많은 나라들이 한국처럼 지하철역 모두에 스크린도어를 설치해 시민들의 안전을 지켜줬으면 해. 실제로 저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물이 정말 한 방울도 새어나오지 않아 깜짝 놀랐다. 사실 스크린도어도 결국 문이라는 소린데 대체 얼마나 잘 만들었으면 조금의 틈새도 허용하지 않은 거야. 한국의 기술력은 특히나 저런 기기에서 빛을 발하는 것 같아. 한국인들의 머리와 손재주가 합쳐지면 저런 말도 안 되는 것을 만들어낸다. 지하철이 침수되면 위험한 것이 구조상 물이 무릎까지만 차올라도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아마 스크린도어가 없었다면 큰 인명피해가 생겼을 것입니다. 한국의 스크린도어를 보니까 스크린도어는 생각보다 만들기 까다로운 것이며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 대부분의 국가들이 스크린도어를 쉽게 설치하지 못하는 것 아닐까? 그럴수록 괜히 싸다고 중국산 같은 것을 쓰지 말고 돈을 더 줘서라도 한국에서 기술을 배워와야지. 이상으로 한국의 스크린도어 기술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